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30평대 이하 공기청정기 뭐 살까 고민 중이시면 집중해주세요. 할인 얼마나 하겠어? 나중에 또 하겠지. 꼭 넘기신다면 이 기회 놓치고 눈물 날 수 있습니다. 무려 50% 할인 중이거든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지금 놓치면 다음엔 정가 주고 사야죠. 자세한 스펙 설명은 뒷부분에서 드리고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클릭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고 소진을 놓치기 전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고 계실 수도 있겠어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65만 9천원에서 지금 29만원이나 반값 할인 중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카드 할인 45,000원까지 무려 32만 4천원 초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65만원짜리 LG 공기청정기를 32만원에 살 수 있다니 무려 33만원 넘게 할인받는 기회 지금 놓치면 진짜 후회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된 따끈한 정보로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세우고 마음먹으셨다면 지금 할인할 때 바로 잡으세요. 저도 망설이다가 놓치고 후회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 그 마음 압니다. 이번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아래 링크에서 구매하면 50% 할인받아 33만원이나 돈 아낄 수 있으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영상 하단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뒤 상세 스펙 들어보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공기청정기를 골라야 할까? 무슨 필터, 무슨 센서, 사용 면적 따져야 할 것도 많고 제품도 많아서 머리가 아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공기청정기 고르는 거 생각보다 쉽습니다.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CA 인증 마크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CA 인증이란 한국공기청정협회에서 제정한 단체 표준에 따라 엄격하게 심사 후 적합 판정을 받은 제품에만 주는 인증 마크입니다. 실제 시험 환경에서 미세먼지 청정 능력, 유해가스 정화 능력, 탈취효율, 소음, 오존 발생 농도 등을 충족한 것이므로 보다 신뢰도가 높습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확인하시면 공기청정 능력은 확실히 보장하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사용 면적에 맞는 크기. 공기청정기 사용 면적은 평방미터로 표현되는데 한국소비자원에서는 사용 공간의 130%를 표준 사용 면적으로 계산하나 있습니다. 따라서 33평방미터는 7평 원룸 크기, 60평방미터는 20평 이하, 92평방미터는 30평대에 적합합니다. 보통 가정집은 방이 분리되어 있어서 대용량의 큰 제품 하나를 놓는 것보다 전 제품 여러 대를 방마다 배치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 대를 사기 부담된다면 거실 중앙에 놓고 사용하는 것이 도움됩니다. 이동 가능한 공기청정기 골라서 머무는 공간마다 이동해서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LG 퓨리케어 공기청정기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공기청정기 진짜 제대로 나왔습니다. 첫째, 공기정화 성능 강력합니다. 당연히 CA 인증도 받았고 360도 전방위 흡입으로 반 어디서든 공기를 빨아들이고 깨끗한 공기를 골고루 내보냅니다. PM1.0 센서와 초미세먼지 전용 필터가 있어서 계급 발암물질 수준의 초미세먼지도 정밀하게 걸러줘요. 둘째, 거실에 딱 맞는 크기. 표준 사용 면적은 62평방미터로 8평 거실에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전년도 제품보다 제품 크기는 더 작아졌는데 청정 면적은 더 넓어졌어요. 셋째, 조용해서 밤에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요. 도서관 수준인 25에서 30dB 정도로 매우 조용합니다. 바람 세기도 자동으로 조절돼서 꼭 필요한 만큼만 작동하니까 더 조용하죠. 밤에 작동해도 잠에서 깰 일 없이 아이 있는 집도 안심하고 켜둘 수 있습니다. 넷째, 스마트하고 편리한 기능 많습니다. 앞쪽 디스플레이로 공기 상태를 색깔로 한눈에 볼 수 있어요. PM1.0부터 PM10까지 세세하게 수치도 알려줘서 신뢰감 있어요. LG 띵 앱을 쓰면 외출 중에도 원격으로 켜고 끌 수 있어요. 집 도착 전에 미리 켜두면 쾌적한 집 공기가 반겨줍니다. 이상으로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공기청정기를 90% 할인된 가격으로 33만원 아낄 수 있는 기회이니 놓치지 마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 받기 위해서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